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피아노 치고 곡 쓰는 진수영이라고 합니다. 어, 일단 제가 피아노를 쳐가지고 화성적으로 되게 영역이 넓은 장르이기도 하고요. 또 제가 지금 재즈를 공부를 그래도 한 몇 년, 몇십 년, 십 년 넘게 했지만 지금은 재즈라고 딱히 정확하게 할 수 없는 음악을 하고 있죠. 요즘에 장르가 또 다 허물어졌긴 했지만. 아, 그, 그 드럼 치는 형님 공연에서 처음에 만났는데요. 그때 같이 그렇게 그, 그 드럼 치는 형 팀으로 연주하다가 어, 버킹 매드니스 팀에 이제 잠깐 한번 했다가 너무 반해가지고 <laughs> 그 공연장 분위기가 각 잡고 보는 그 재즈 그 공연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게 진짜 내가 음악하는 재미구나. 그래서 이제 그때 너무 재밌어서. 네.
어, 진짜 그랬는데?
어, 그렇죠. 그게 이제 집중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뭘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고요. 귀신은 이게 이렇게 힘들 때, 힘들 때 가위가 많이 눌려요. <laughs> 그냥 그냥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좋은 말 해주시는 느낌? 약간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미용실 가서 자르면 동네 미용실 가면 막 아이고 막 지디 같네 지디 막 <laughs> 이런 느낌이 아닐까요? <laughs> 좋아하는 스타일이요.
연애를 하고 싶을 텐데 당연히.
네, 저는 되게 이렇게 정해놓은 이상형 같은 건 없고 그냥 사람이 좋아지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뭐 딱히 그냥, 그냥 착한 사람? <laughs> 좋아요. 근데 어릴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잘 생각을 안 해봤어요. 제가 중학교 사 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안 했으면 아마 뭐 그냥 직장 다니거나 그러지 않았을까요? 아니요, 지금은 안 만나면 절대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그럼 보통 몇 시에 일어나요? 이게?
<laughs> 저가 어, 늦게 자거든요. 늦게 자고 이렇게. 근데 되게 왔다 갔다 해서 일 있는 날은 열한 시, 아홉 시, 열 시쯤 일어나고요. 일 없는 날은 그냥 눈 뜰 때. 저는 손 관절보다는 저 목 디스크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치거든요.
그래서 굽었구나, 그래서.
<laughs> 네, 그래서 여기가 좀 저려요, 여기가.
제가 뭐라고 이렇게 <laughs> 해주고 싶은 말이 생기겠냐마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재즈가 무조건 최고는 아니에요. 어, 공연장에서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. 그리고 제가 참여한 음원, 음원들도 많이 들어주세요. 고맙습니다.